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사천왕과 좋은 친구들이란 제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오늘 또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습니다. 급한 일이 생겨서 서론 없이 바로 가보겠습니다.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해해 주시고요. 예, 1번, 2번은 자주 소개시켜드리는 입변서반입니다. 황두를 피운다는 입변서반. 이제 이 친구 머지않아 자취를 감출 것 같아요. 어느 분이 좋은 꽃을 확인하셨나 봐요. 그래서 은밀하게 요 입변서반을 수집하고 계신답니다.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느 분은 또 이걸 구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그 의뢰인께도 보고는 드렸습니다. 요 사 모으는 사람이 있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분께는 아마 요 정도 비슷한 작은 꾸준히는 아니지만 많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제 은밀하게 이걸 사 모으시는 분들 계실 거니까 혹시 이 영상 보시면 또 그분 또 연락 오실지도 모르겠고 여러분들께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 난은 빛을 주지 않으면 전혀 민추리 같아요. 꽃도 그렇고요. 꽃은 두 알을 피우고 빛을 안 주면 이 서반 무늬도 안 나와요. 그러니까 민출난 같다고 하는데 뒤늦게 발견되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앞으로는 머지않아 한 자리를 당당하게 차지할 이 친구. 1번 입변서반 두 쪽 15만원입니다. 2번은 1번보다 자기 훨씬 더 좋은 것 같으네요. 2번은 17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3번은 사천왕. 진짜 사천왕 진짜 명품이죠. 저 잎 생긴 거 보세요. 요 친구는 좀 자기 작아요. 자기 작은데, 야, 진짜 사천왕이죠. 아가씨보다 더 이뻐 보여요. 작아서 그런 것 같아요. 강아지가 이쁘잖아요. 어쨌든 요즘에 중두꽃이 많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데 요 3번 사천왕은 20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4번은 십자성입니다. 제가 내심 5대 화용소심의 하나로 넣어주는 십자성. 요 십자성 유명하죠. 어쨌든 요 십자성 4촉. 그리고 아주 귀한 친구 5번은 수채색설 삿갓봉입니다. 이것도 난리 날 것 같은데요. 야, 요거 기다리시던 분 계시는데 삿갓봉이 정말 잘 안 나와요. 그리고 나오자마자 전화 많이 옵니다. 어쨌든 수채색설 명품 5번 수채색설 명품 삿갓봉, 요거는 15만원이고요. 다음 6번은 산반호라고 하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 금계 산반호인데요. 빛을 제대로 못 봐서 이런 정도 무늬인데요.
무늬 잘 들었어요. 예, 무늬 잘 들었고, 뒤쪽은 뭐 입변처럼 이런 식으로 있는데, 초상엽도 바짝 오고 가지고요. 요 친구 은근히 등치는 작은데 깐깐해 보이는데요. 네, 6번 금계 산반호 같아요. 산반호, 6번 산반호, 요 친구는 5만원이고요. 다음 7번은 자화입니다. 이거 녹 찰까요? 안 찰 것 같은데요. 녹 안 찰 것 같아요. 정통 자화 같습니다. 먹자화라고까지는 뭐하고 만개하기를 기대하는데 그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고요. 틀림없는 자화로 보여집니다. 의뢰인께서 자화로 확인하신 걸 거고요. 예, 요 자화, 요쪽 7번 자화는 10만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8번은 복륜화인데요. 복륜 잎이 진짜 좋아요. 뭐 명금보 계백 정도는 아니라도 잎이 되게 좋은데, 이 친구 잎이 되게 좋은데 꽃에는 무늬밥이 잘 들진 않았는데 은근히 이게 복색을 기대하셨던 것 같아요. 복색 가능성은 있어 보이거든요. 주판의 요 무늬가 발색 관리를 잘하면은 되지 않을까. 꽃잎도 되게 두꺼운데요. 그러고 보니까 무늬밥이 아주 약한 것도 아니에요. 요 친구 말이에요. 복색기대 복륜화, 요 친구는 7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9번은 유명한 여추입니다. 1번 춘란 여추. 어디서 보신 것 같지 않으세요? 예, 요 친구가 색감이 하도 이쁘고 일본 춘란으로서는 드물게 지금 화폐가 잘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교배종에 뭐 홍두가 됐던 뭐 홍화소심이 됐던 이 여추를 가지고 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요즘에 화이나 뭐 그 비슷한 홍두들도 진짜 어미는 이 친구일 거예요. 그러니까 여추하고 다른 뭐 두화하고 이렇게 교배를 시켜서 홍두를 기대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많이 활용됐던 여추. 예, 9번 여추는 5만원이고요. 10번은 환구하정인데요. 이 친구도 그럴 거예요. 이 친구도 보시면은 화판이 둥글둥글 원판성에 요거는 이제 봉심이 좀 벌어지잖아요. 근데 요 친구도 은근히 원판 주금이라든가 뭐 그런 거로다 변신시키기 위해서 요 환구하정을 수정을 시켜서 뭐 주금화와 요 환구하정을 수정을 시키면은 아마 원판 주금 나오지 않을까요? 그런 걸 기대해서 많이 활용됐던 환구화정, 요 친구는 6만원입니다. 주홍화 유정입니다. 주홍화 유정. 등록사진하고는 전혀 색감이 전혀 틀리게 나온 것 같은데요. 꽃이 크고요. 화형도 아주 좋고요. 지금 화폐 잘 돼 있고요. 아, 요 친구 요거 유정이란 주금화가 있는 줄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. 근데 가격조사도 안 되네요. 유정. 2010년도엔가 등록이 된 건데요. 주홍화로 등록이 됐어요. 이 친구 의외로 명품인 것 같은데요. 11번 유정은 10만원 가겠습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